안녕하세요. 황수비수학 오민규입니다. 오늘 준비한 문제는 21년 영동고 1학년 2학기 중간고사 3번 기출문제입니다. 먼저 문제를 보면 2차 함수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y축 방향으로 1만큼 평행이동한 뒤에 다시 x축에 대해서 대칭이동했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y는 x제곱과 포개졌다고 했으니까 이동을 시켜보겠습니다. 기존에 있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를 이동시킬 수는 없기 때문에 y는 x제곱을 거꾸로 역으로 이동을 시켜보겠습니다. 먼저 y는 x제곱을 x축에 대칭 이동시키겠습니다. x축 대칭하면 y에 마이너스 y를 대입하기 때문에 마이너스 y는 x의 제곱, y는 마이너스 x제곱이 되겠죠. 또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2, y축 방향으로 1만큼 이동을 하기 때문에 반대로 x축으로는 플러스 2만큼, y축으로는 마이너스 1만큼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이동하면요, y엔 y 플러스 1을 대입해서 y 플러스 1은 x에는 x 마이너스 2를 대입하겠죠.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의 제곱입니다. 좌변을 전개하면서 1을 이항시키면 y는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5가 됩니다. 이때 a는 마이너스 1, b는 4, c는 마이너스 5가 되고 ABC의 합은 마이너스 2가 됩니다. 따라서 정답은 3번이 됩니다. 자, 이어서 4번 기출문제도 보겠습니다. 자, 4번 문제를 보면요. 다음 중 명제 a 더하기 0, a 더하기 b가 0이라면 a는 0, b는 0 이다라는 것을 거짓임을 보이는 반례로 적당한 것을 찾아보라고 합니다. A 더하기 b가 0이라면 a는 마이너스 b도 가능하겠죠. 절대값은 같고 부호가 다른 것을 찾아주면 됩니다. 거기에 알맞는 걸 찾아보니 2번에 a는 1과 b는 마이너스 1, 절대값은 같지만 부호가 다른 숫자를 갖고 있는 보기는 2번 뿐입니다. 따라서 정답은 2번이 되겠네요. 여기까지 황수비수학 오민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